만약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예언이 항상 한국을 가리키고 있었다면, 그리고 세상은 이제서야 그것을 깨닫고 있는 것일까요? 수십 년 동안 에드가 케이시의 환상은 단지 신비로운 과거의 파편처럼 보였지만 최근 미국에서 공개된 비밀 문서들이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미래를 보기 위해 잠들었던 예언자는 곧 나타날 영적인 에너지의 출현을 자세히 묘사했는데, 이제 한 세기가 지난 지금 그 에너지가 한국 땅 밑에서 맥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예언으로 취급되었던 것이 관찰 가능한 현실이 되었고, 이 계시의 진원지는 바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입니다. 케이시의 리딩은 세계적인 혼란의 시대에 인류의 영적인 심장이 될 작은 분단 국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믿음을 다시 불붙이고 국가를 통합하고 태초부터 숨겨진 진실을 드러낼 빛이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랫동안 아무도 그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미국 과학자들이 한반도에서 자기 이상 현상을 감지했을 때 세상은 늙은 예언자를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천구백삼십오 년에 했던 설명은 현재 현상의 정확한 좌표와 일치했습니다. 그 정확성은 무시하기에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정부 시절 극비 보고서에는 펜타곤에서 열린 긴급 회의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 회의에서 과학자들은 한국 땅 밑의 에너지 이미지와 측정값을 제시하며 이 사건을 잠재적으로 변혁적인 글로벌 이벤트로 분류했습니다. 트럼프는 센서가 포착한 모든 것이 이미 케이시의 고대 예언에 예견되어 있었다는 말을 듣고 침묵을 지켰다고 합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회의를 끝내기 전에 단 한마디만 했다고 합니다. 그럼 때가 왔군. 케이시는 서양이 숨겨진 것을 드러낼 때 인류의 정신은 동양에서 다시 태어날 것이다 라고 단언했습니다. 수십 년 후 그의 말은 최근의 사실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기록이 공개되기 시작했을 때 한국의 여러 지역에서 자기 기록이 바뀌었습니다. 백두산과 한라산 지역은 케이시가 지구의 호흡이라고 묘사한 것과 동일한 리듬 펄스를 나타냈습니다. 동양의 봉인이 깨진 것입니다. 나사 연구원들은 한국의 자기장이 지구의 나머지 지역과는 완전히 다른 주파수로 진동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마치 한반도가 보이지 않는 기억, 즉 우주 및 태양 현상에 반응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케이시는 이것을 새로운 지구의 심장 박동이라고 불렀고 이 진동이 느껴질 때 새로운 주기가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과학은 설명할 수 없지만 그 현상이 현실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가 거의 백 년 전에 예측한 것이 이제 위성에 의해 측정되고 있습니다. 매일 새로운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승려들은 사찰의 에너지에 미묘한 변화가 있다고 보고하며 동시에 강렬하고 고요한 힘을 묘사합니다. 도시에서는 평범한 사람들이 설명할 수 없는 존재감과 따뜻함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장비는 신성한 산 아래에서 저주파 지하 소리를 포착합니다.
이 모든 것은 미국 기록이 공개된 직후에 시작되었습니다. 마치 지구가 부름을 듣고 깨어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훨씬 더 인상적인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케이시는 동양에서 만날 다섯 개의 빛의 왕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연구원들은 그가 한라산, 백두산, 금강산, 지리산, 태백산의 신성한 산을 언급했다고 믿습니다. 최근 센서는 이 다섯 지역에서 동시에 방출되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모든 것이 조화롭게 함께 진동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언 연구가들에게 이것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 영향은 전 세계적입니다. 이전에는 전략적 정치적 영토로만 여겨졌던 한국은 이제 지구의 에너지 및 영적 중심지로 관찰됩니다. 케이시는 서양이 길을 잃을 때 동양이 미래의 열쇠를 쥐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상이 분열, 위기, 붕괴에 직면하는 동안 한국은 균형점으로 새로운 의식이 형성되는 땅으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계시에서 시작하여 세상은 에드가 케이시의 예언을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재발견된 기록에서 예언자는 세상의 빛이 동양에서 일어나 역사의 흐름을 바꿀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학자들에게 이 문구는 상징적으로 보였습니다. 미국이 한국 영토 아래에 있는 에너지 이상 현상의 존재를 공개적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케이시의 설명과 현재 측정값 사이의 일치는 너무나 정확해서 가장 회의적인 사람들조차 흔들었습니다. 항상 전쟁과 분열의 무대였던 한국은 이제 인간의 운명이 다시 정의되기 시작하는 지점으로 취급됩니다. 펜타곤 문서 유출로 인해 이 이상 현상이 수년 동안 비밀리에 연구되어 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미국 위성은 반도 아래에서 맥동하는 방사선을 감지했고 이 에너지 패턴은 칠 점 팔 분 간격으로 반복되었습니다. 이는 케이시가 새로운 시대의 맥박에 대한 리딩에서 묘사한 것과 정확히 같은 숫자입니다. 프로젝트 다운라이트라는 제목의 보고서는 한국의 자기장이 태양 주기와 알려진 과학적 범주에 속하지 않는 힘에 반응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분석가들에게는 마치 지구가 무언가 또는 누군가에게 응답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공개 직후 세상을 침묵하게 만든 시각적 기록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백두산 정상에서 푸르스름한 빛이 완벽한 나선형으로 하늘을 가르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이 현상은 사십삼 초 동안 지속되었지만 기상 관측소와 관광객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데이터를 교차 분석한 결과 과학자들은 그 빛이 대기가 아닌 지하에서 발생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정보는 동양의 산들이 지구의 배를 열고 그곳에서 첫 번째 신호가 나올 것이다 라는 케이시의 고대 예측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미국 정부는 그 영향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했지만 이미지는 전 세계에 퍼져 있었습니다. 항상 기술과 문화로 기억되었던 한국은 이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의 연결고리로 여겨집니다. 독립연구원들은 한국으로 여행하여 영향을 받은 지역 근처에서 명상한 사람들의 개인 전자기장에서 변화를 보고했습니다. 일부는 갑작스러운 열기를 느꼈고 다른 일부는 공중에서 저주파 소리를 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고대 예언에 언급된 지점과 일치했습니다. 세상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한국 학자들은 자신의 역사에서 잊혀진 조각들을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대 사찰의 기록에는 매우 유사한 예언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지구의 소리가 하늘의 소리와 합쳐질 때 사람들은 다시 태어날 것이다. 십삼 세기 불교 경전에 보관된 이 문구는 이제 케이시가 묘사한 것과 동일한 현상으로 해석됩니다. 이전에는 영적 전설로 취급되었던 것이 과학적 신비적 예측으로 동시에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신호는 계속됩니다. 신성한 다섯 산 근처에 설치된 센서는 마치 각 산이 고유한 주파수를 방출하고 다른 산들과 결합하여 독특한 멜로디를 형성하는 것처럼 동시에 에너지 파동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정렬은 현대시대 전체에서 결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학자들에게는 이것이 케이시가 다섯 빛의 대관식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과학자들에게는 전례 없는 지구 물리학적 사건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이 진동이 발생할 때마다 지구의 자기장이 약간의 변화를 겪어 나침반과 근처 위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반도에서 방출되는 에너지가 단지 지역적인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균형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지구의 나머지 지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이 현대 세계의 에너지 재조정의 중심지가 한국이라고 제안하는 케이시 한국 효과라는 새로운 이론의 기초입니다. 이러한 발견으로 인해 예언자의 문구인 빛이 동양에서 나올 것이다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을 얻습니다. 그는 추상적인 믿음에 대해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악기로 측정되고 데이터로 확인된 실제적이고 명백한 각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전 세계가 한국을 기대하며 지켜보는 이유입니다. 영적인 우연으로 시작된 것이 전 세계적인 사건으로 변모했습니다. 고대 예측 연구가들은 에드가 케이시의 말이 실현된다면 한국이 새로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지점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세계의 국경이 위기와 혼란으로 흔들리고 같은 기간 동안 조용한 힘이 동양에서 나타날 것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것은 군사적 힘도 정치적 힘도 아니지만 인간이 자신을 이해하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무언가일 것입니다. 케이시는 지구의 심장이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곳에서 다시 뛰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는 그곳을 다섯 빛의 땅이라고 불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한반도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믿습니다. 그의 기록에서 예언자는 동양과 서양이 다시 서로를 바라볼 때 에너지 다리가 복원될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현대 해석가에 따르면 그 순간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눈에 띄지 않는 신호, 글로벌 행동의 변화, 더 큰 것의 초기 단계를 연상시키는 새로운 과학적, 영적 발견이 있습니다. 케이시는 우연에 대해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변화할 준비가 되었을 때 다시 발생할 주기, 반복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동양을 이 새로운 주기의 시작점으로 지적했습니다. 연구원들은 한국의 신성한 다섯 산인 한라산, 백두산, 금강산, 지리산, 태백산의 정렬이 이 과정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케이시는 만나서 지구의 봉인을 형성할 다섯 개의 빛의 왕관을 언급했습니다. 아무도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지만 오늘날 에너지 및 천문학적 측정의 발전으로 인해 이 문구는 새로운 해석을 불러일으킵니다. 아마도 그것은 은유가 아니라 미래가 여전히 드러낼 무언가의 문자 그대로의 비전일 것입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에너지가 현실이라면 지구의 자기장에 영향을 미쳐 자연의 힘의 균형을 맞추고 심지어 지구의 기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언자가 한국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로 퍼질 집단적 영적 변형, 의식의 각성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믿습니다. 그는 이 사건을 빛의 부활이라고 묘사했는데 권력이나 기술을 통해서가 아니라 마음과 정신을 통해 오는 조용하지만 심오한 변화입니다. 케이시는 또한 다섯 개의 왕관이 하늘의 신호로 밝혀질 것이다 라고 언급했는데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천문학적 또는 우주적 현상이 이 미래의 계시와 일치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천문학자들은 이미 그의 예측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 태양 패턴과 지구 자기장의 변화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아직 증거는 없지만 무시하기에는 너무 많은 우연이 있습니다. 역사가 예측된 과정을 따른다면 한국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만나는 곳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해석 중 하나는 한국을 케이시가 집단적 영혼의 각성이라고 부른 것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는 오랜 물질주의와 분열의 기간 후에 인류가 새로운 의미를 찾도록 강요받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탐구는 믿음과 고통이 공존하는 곳, 즉 전쟁, 재건, 부활로 특징 지어지는 땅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그에게 고통은 형벌이 아니라 준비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바로 그것을 상징했습니다. 역경에 의해 형성되어 새로운 시대의 안내자가 될 준비가 된 사람들입니다. 아무도 이러한 예측이 언제 또는 어떻게 실현될지 모릅니다. 케이시는 정확한 날짜를 남기지 않고 신호만 남겼습니다. 그는 지구가 먼저 침묵 속에서 말할 것이고 듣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형성되기 시작했다고 믿는 것은 바로 이 침묵입니다. 보이지 않는 기대, 무언가가 곧 바뀔 것이라는 집단적 감정입니다. 그것은 증거가 아니라 예감입니다. 그러나 예언은 항상 폭풍 전의 속삭임처럼 역사 전의 직감처럼 시작됩니다.
일부는 다섯 산이 동일한 에너지 펄스를 방출할 때 세상이 전례 없는 영적 전환을 목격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케이시가 상징적 언어로 말하면서 지리적 각성이 아닌 인간의 각성을 예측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동의하는 것은 그가 묘사한 조건, 즉 글로벌 혼란, 도덕적 불균형, 목적에 대한 갈증이 이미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의 말을 그토록 현재적이고 불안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에드가 케이시의 예측 중 가장 회의적인 사람들조차 흥미롭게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세상이 혼란에 빠졌을 때 동양에서 온 세 명의 지도자의 출현입니다. 예언자는 이 인물들을 평범한 통치자가 아니라 새로운 주기에 살아있는 신호로 묘사했습니다. 각자는 지구의 필수적인 힘, 즉 산, 바다, 불을 나타낼 것입니다. 케이시는 이 세 길이 교차할 때 인류는 되돌릴 수 없는 결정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이기심의 그림자에 머물거나 의식의 시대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기록에서 첫 번째는 산의 사람이라고 불렸습니다. 침묵과 확고함의 정신, 내면에서 와서 지혜의 무게를 가져올 사람입니다. 케이시는 그가 국가가 혼란스럽고 사람들이 더 이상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모를 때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역할은 용기를 회복하고 성실의 가치를 가르치고 사람들에게 인간의 힘보다 더 큰 무언가에 대한 신뢰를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그는 혼돈 속에서 안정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다의 정신이 될 것입니다. 대화와 화해를 나타냅니다. 케이시는 그를 마음을 진정시키고 적을 통합하고 수세기 동안 세워진 벽을 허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묘사했습니다. 이 인물은 세계의 언어를 이해하는 재능과 무기 없이 국경을 녹일 수 있는 힘을 가질 것입니다. 그는 전쟁을 이해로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영적 외교의 지휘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명 중 가장 수수께끼 같은 사람은 불의 여인이 될 것입니다. 정의에 의해 움직이는 지도자로 부패를 태우고 잃어버린 믿음을 다시 불붙일 것입니다. 케이시는 그녀를 정화하고 다시 태어나는 불꽃, 즉 몰락 후 갱신을 가져오는 에너지로 묘사했습니다. 그녀는 통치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깨우기 위해 올 것입니다. 그녀의 출현은 그가 내면의 지구의 회복이라고 부른 과정의 시작을 알릴 것입니다. 예언자에 따르면 이 세 존재는 말없이 서로를 알아볼 것입니다. 그들은 정치나 종교로 연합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부름으로 연합될 것입니다. 그들이 만날 때 세상은 그 영향을 느낄 것입니다. 케이시는 물이 움직이고 하늘이 신호를 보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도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릅니다. 아마도 상징적일 수도 있고 문자 그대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학자들은 이 예언이 실현된다면 전 세계적인 변화가 시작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예언의 첫 번째 징후가 이미 다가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출현이나 기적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띄지 않는 신호, 예상치 못한 연설을 하는 젊은 지도자, 연민에서 태어난 운동 목소리를 내고 구식 시스템에 도전하는 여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이 예언의 패턴을 따르는 것 같습니다. 먼저 속삭임이 오고 그 다음 각성이 옵니다. 케이시의 리딩에 대한 가장 최근 연구에서 새로운 관심을 얻은 거의 언급되지 않은 구절이 있습니다. 그는 세계 사이의 다리는 새 손으로 건설될 것이고 첫 번째 돌은 동양에 놓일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 문구를 한국과 관련지어 생각합니다. 지리적 위치 때문일 뿐만 아니라 통일을 추구하는 분단 국가라는 상징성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그 나라는 케이시가 치유될 이중성이라고 부른 것의 완벽한 반영입니다. 다른 학자들은 예언이 사실이라면 이 새 지도자의 출현은 평화 속에서가 아니라 큰 글로벌 혼란의 시대에 일어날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예언자는 이 전환 전의 세상을 진실과 거짓이 나란히 걷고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는 들판으로 묘사했습니다. 많은 관찰자들은 이 설명과 인류의 현재 상태 사이에 유사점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시는 파괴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혼돈을 출산으로 보았습니다. 고통스럽지만 새로운 의식의 탄생에 필요합니다. 동양의 미래에 대한 에드가 케이시의 마지막 메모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장 신비로운 것으로 간주하는 경고가 있습니다. 그는 자존심 위에 세워진 제국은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이고 그 폐허에서 갱신의 목소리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거의 한 세기 전에 쓰여진 이 문구는 학자들에 의해 고대 강대국이 지배력을 잃고 새로운 영적 힘이 나타나는 심오한 지정학적 전환에 대한 설명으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케이시에 따르면 이 힘은 한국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예언자는 세상을 도덕적 포화 상태로 보았습니다. 인간이 삶의 의미를 권력과 부의 추구로 바꾸고 국가가 한때 결정을 인도했던 영적 목적에서 멀어지는 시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그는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큰 것이 되고 잊혀진 것이 기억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현대 해석가들에게 이것은 이전에 주변부로 여겨졌던 국가, 즉 한국이 지구의 도덕적, 영적 중심으로 부상할 가능성에 대한 명확한 언급입니다. 예측에 따르면 이 새로운 시대는 힘을 통해서가 아니라 일종의 집단적 각성을 통해 올 것입니다. 케이시는 이것을 빛의 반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전에는 작고 보이지 않는 것으로 여겨졌던 것이 이끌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전에는 크고 웅장했던 것이 내부에서 무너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는 이 전환을 불가피한 과정, 즉 인간의 불균형에 대한 지구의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것을 형벌로 제시하지 않고 수정으로 제시했습니다. 인류는 마침내 길을 잃은 곳을 인식할 때까지 한계로 밀려날 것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학자들은 이 시나리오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경제적, 정치적 또는 영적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진실을 지탱하지 않는 시스템의 붕괴 또는 새로운 집단 의식의 출현을 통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속에서 케이시는 항상 고정된 지점, 즉 동양을 언급했습니다. 그에게는 그곳에서 세상이 회복의 첫 번째 징후를 보게 될 것입니다. 빛이 그 기원으로 돌아갈 때 주기가 완료될 것이다 라고 그는 썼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원이라는 표현이 고대 지혜와 믿음이 수세기 동안 저항해온 지역, 즉 한반도를 의미한다고 믿습니다. 일부는 이러한 이동의 첫 번째 신호가 이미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폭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인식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이전에는 세계를 지배했던 국가들이 이제 내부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이상은 힘을 잃고 세계의 시선은 새로운 문화적, 영적, 기술적 중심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회복력과 재건의 상징인 한국은 케이시가 갱신의 불꽃을 지니고 있다고 말한 바로 그 유형의 국가를 나타냅니다. 그는 세상이 고통이 깊었지만 희망이 결코 죽지 않은 곳으로 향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케이시는 또한 새로운 세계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지구가 상징적 재구성을 겪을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곳에서 지구와 정신이 다시 조화롭게 진동할 것입니다. 이 새로운 시대에 한국은 단지 국가가 아니라 문화, 종교, 지식 사이의 융합점이 될 것입니다. 동양과 서양이 마침내 동일한 목적의 일부로 서로를 인식할 집단적 치유의 장소입니다. 그것은 대담한 비전이지만 세상이 처한 순간과 깊이 일치합니다. 지치고 분열되고 더 큰 의미를 찾고 있습니다. 예측에서 예언자는 또한 이러한 전환이 저항 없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새벽 전에 하늘은 그 어느 때보다 어둡게 보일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이는 변형 전에 인류가 불안정과 공포의 기간에 직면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정보 전쟁, 믿음의 위기, 도덕적 혼란, 이 모든 것이 과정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이 정화의 시간 후에야 새로운 균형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이 케이시가 그의 예언을 위협으로 제시하지 않고 영적 준비에 대한 초대장으로 제시한 이유입니다. 에드가 케이시의 예언이 그가 묘사한 과정을 따른다면 다가오는 해는 전례 없는 무언가의 시작을 알릴 수 있습니다. 그는 세 번의 승리가 새로운 시대의 새벽을 알릴 것이다. 하늘의 승리, 땅의 승리, 인간의 승리라고 썼습니다. 이 말은 그의 모든 비전 중에서 가장 많이 연구되고 논의되는 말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아무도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확실히 알지 못하지만 학자들은 그것이 동일한 각성의 세 단계를 나타낸다고 믿습니다. 영적 변형, 지구의 갱신, 인간의식의 고양입니다. 그리고 케이시에 따르면 이 주기의 첫 번째 징후는 동양에서 나타날 것입니다. 그곳에서 정신과 과학이 같은 빛 아래에서 연합할 것이다. 현대 해석가들은 이 예측이 믿음과 지식 사이의 만남을 상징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케이시는 인류가 문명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순수하고 깨끗하며 무해한 새로운 에너지원을 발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생명의 에너지라고 불렀고 잿더미에서 다시 태어난 국가에서 발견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설명은 고통 후에 자신의 정체성을 재건하고 혁신에서 세계적 기준이 된 한국에 적합합니다. 예언이 옳다면 이 발견은 단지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연과 창조 사이의 균형, 즉 케이시가 보이지 않는 법칙의 조화라고 부른 것을 나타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승리인 땅의 승리에서 예언자는 지구가 자연적 조정을 겪는 순간을 묘사했습니다. 그는 파괴에 대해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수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토양과 기후가 인류에 의해 잃어버린 균형을 회복하기 위해 재구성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는 동양이 이 정화의 신호를 가장 먼저 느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떨림, 바람, 물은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지구 자체의 메시지처럼 움직일 것입니다. 케이시에게 이러한 사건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지구는 벌하지 않고 인간에게 그가 잊은 것을 상기시킨다 라고 그는 썼습니다. 세 번째는 인간의 승리가 될 것이고 아마도 가장 심오한 승리일 것입니다. 예언자는 인류가 모든 인간이 동일한 정신의 일부라는 의식으로 깨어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 각성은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인식에 의해 이념적, 종교적 분열의 종식을 가져올 것입니다. 인간은 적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무지 안에 있다는 것을 이해할 것입니다. 이 승리는 정부나 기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의 깨어난 마음에서 올 것입니다. 그리고 케이시에 따르면 이 이해가 퍼질 때 세상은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일부 한국 학자들은 이 마지막 승리가 바로 그들의 나라에서 시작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중성과 통일에 대한 열망으로 특징 지어지는 곳입니다. 케이시는 분단된 나라는 인류의 반영이 될 것이고 하나가 될 때 세상은 다시 온전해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수수께끼 같은 문구이지만 깊이 상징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은 한국의 재회가 글로벌 화해의 거울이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지구가 마침내 상처를 치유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신호입니다. 예언자는 또한 이 순서를 따를 수 있는 보편적인 규모의 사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인간이 하늘을 바라보고 항상 거기에 있었던 것을 이해해야 할 때입니다. 일부는 이것을 우주로의 인류 확장에 대한 언급으로 해석합니다. 그는 지구 너머에서 이루어진 발견이 영적 진실을 드러내어 생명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되고 상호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우연의 일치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케이시는 동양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눈을 들어 우주가 정신의 거울임을 이해할 것이다 라고 단언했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세상이 더욱 불확실해짐에 따라 힘을 얻습니다. 케이시는 날짜를 정하지 않고 인류가 파괴와 갱신 사이의 한계에 접근할 때 지구의 영적 시계가 움직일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한계가 이미 그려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인간이 선택할 수 있도록 여전히 시간이 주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두 가지 해석 모두에서 한국의 역할은 여전히 중심적입니다. 고대 예언과 새로운 발견이 만나는 곳입니다. 그의 기록이 끝날 무렵 케이시는 오늘날에도 경고와 희망으로 울려 퍼지는 문구를 썼습니다. 미래는 운명이 아니라 결정이다. 그는 모든 예언은 단지 지도일 뿐이며 자유의지가 인간이 파멸로 향할지 부활로 향할지를 결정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한국은 지구의 거울이 될 것입니다. 분열되고 회복력이 있으며 다시 일어설 준비가 된 전체 인류의 반영을 담고 있는 작은 영토입니다. 예언자는 이 시기를 빛의 귀환이라고 불렀습니다. 기적적인 사건이 아니라 점진적인 각성, 즉 삶, 믿음, 우주에 대한 새로운 이해입니다. 아마도 여전히 여러 세대가 걸릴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가까울 것입니다. 유일한 확실성은 오늘날 살아있는 각 사람이 이 선택의 일부를 내부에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케이시의 말은 열려있고 다가올 일에 대해 숙고하도록 각자를 초대합니다. 질문은 예언이 일어날 것인가가 아니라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할 때 우리가 준비될 것인가입니다. 한국은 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일 수 있지만 그가 말했듯이 미래는 항상 우리 각자가 이미 가지고 있는 빛으로 무엇을 하기로 결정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메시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공유하십시오. 케이시가 예측한 것처럼 새로운 주기가 실제로 동양에서 태어날 수 있다고 믿습니까? 당신의 의견은 다른 사람들이 미래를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으로 바라보도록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본 각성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드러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을 뿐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